아, 네, 안녕하십니까? 어, 드림스온 에듀에서 영어 강의를 담당하고 있는 이형주 선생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어, 금년에 실시된 수능 영어 시험을 해설하는 그런 시간을 가짐으로써 어, 내년도에 수능 영어 시험에 응시하게 될 학생들에 대한 어떤 방향 제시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어, 근데 금년도 수능 시험은 어, 지문의 선택이 아주 합리적으로 잘 된 것 같아요. 어, 작년까지만 해도 매년마다 몇 개가 그렇지 몇 개가 다 그런 건 아니고 어, 이거 우리말로 번역을 해놓고도 이 내용이 뭐에 관한 것인지 영어 선생님도 모르고 국어 선생님도 모를 정도로 아주 그냥 괴팍한 지문이 몇 개 출제가 되어가지고서 수험생들을 골탕 먹였는데 금년도에는 어, 그런 지문 선택이 전혀 없습니다. 어, 그러니까 저하고 함께 영어로 공부한 어, 학생들 같으면요, 뭐 한국말을 읽어내려가듯이 줄줄 읽으면서 그냥 이해할 수 있는 어, 그런 뭐 평범한 그런 지문들, 객관적인 어, 그런 지문들을 어, 선택을 잘한 것 같아요. 자, 뭐 오답률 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건 해설할 필요 없겠죠. 여러분도 어, 관심도 없을 테니까 어, 그냥 해설의 가치가 있는 걸 좀 골라서 우리 함께 검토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맨 처음에 어법 문제 그냥 지나갈 수 없죠. 자, 이십팔 번입니다. 아, 여러분 근데 이 어법 문제는요, 어법 그 자체만 여러분 신경 쓰면 돼요. 그 글의 내용과 연관을 맺어서 생각하면요, 아, 이건 아무것도 안 되죠. 그러니까 어법 그 자체만 여러분이 바라보시면 돼요. 자, 일 번 보니까 have죠, have. 아, 주어가 뭡니까? psychologist, 복수의 복수. 그러니까 has가 have, 아, 제대로 썼네요. 그렇죠? 네, 통과. 그 다음에 이 번을 보겠습니다. 자, 이 번에 대한 검토 조금 이따 하겠습니다. 네, 조금 이따. 자, 그 다음 삼 번을 먼저 볼게요. 삼 번, what they are doing, are doing, 현재 진행형. 어, 틀릴 게 없죠. 네, 통과. 그 다음 또 사 번. 아, 이거 여기에서 여러분 사 번을 정답으로 어, 선택한 수험생들이 많을 것 같은데 어, 좋은 생각입니다. 그러나 생각이 약간 짧았어요. 자, 우리가 주어와 목적어가 어, 동일인, 동일인, 똑같은 것이면 목적어를 재귀대명사 쓴다는 것을 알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에 they란 주어하고 목적어 them이 동일 인물이니까 themselves라고 바뀌어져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정답을 사 번을 선택한 친구도 있을 텐데 생각이 좀 짧았어요. 왜냐하면 they는 주어긴 주어인데 that 이하, 이거 뭡니까? 종속절 속의 주어가 they입니다. 이 문장의 진짜 주어는 뭔가요? knowing의 knowing, 안다는 것, 동명사. 그러니까 주어하고 목적어가 달라요. 그러니까 them을 쓴 거는 제대로 쓴 겁니다. 오케이. 또 그 다음에 오 번 보면 여러분, stop 다음에 동명사 쓰는 것과 stop 다음에 to 부정사 쓰는 것의 차이점을 생각해 본다면요. 오 번 제대로 쓴 겁니다. 만일 그들이 잠깐 멈추어 본다면 뭐 하기 위해서? 생각해 보기 위해서. 그렇죠? 잠시 멈추어 생각해 본다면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오 번도 틀릴 게 없네요. 자, 그러면은 정답은 이 번밖에 없는데 도대체 이 번이 왜 틀렸을까요? 자, 보면요. And 다음에 and what it is really having a positive impact라고 되어 있는데 가만히 보면 여기에 관계대명사 what을 쓸 수가 있나요? 전혀 쓸 수 없죠. 자, 여러분, 관계대명사 what은 주격 아니면 목적격으로 쓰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러한 경우 자, 빈칸 속에는 주어의 자리에 주격 관계대명사 what을 쓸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 다음 목적격으로 쓰는 경우 그가 가지고 있는 것, 빈칸 속에는 has란 타동사에 대해서 목적어가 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what 쓸 수 있죠. 어, 근데 이거 가만히 보면요. what 다음에 it이란 주어가 있고 is really having 동사도 있고 목적어인 어, positive impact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다음이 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what은 쓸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답은 이 번이죠. 자, 그러면 이왕 해설을 했으니까 그러면 what을 쓸 수 없으면 도대체 뭘 써야 되겠는가? 아, 그것은 내용을 여러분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디 한번 볼까요? No, 사람들입니다. Who donate, 기부하는 사람들, to one or two charities, 한 두 단, 자선단체, 한 단체 또는 어, 두 개의 자선단체에게 어, 돈을 기부하는 사람들은 seek evidence, 증거를 찾는데 무엇에 대한 about what the charity is doing, 그 자선단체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가, 내가 기부한 돈을 제대로 사용하고 있는가를 갖다가 살펴보는 거죠. 에 대한 증거를 찾는 것이고 and 또 나아가서 나아가서 it, 그 자선단체가 진정으로 is having a positive impact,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의 여부, 여부에 대한 어, 그러니까 인가 아닌가에 대한 따라서 what을 whether란 말로 고치면은 올바른 표현이 되겠군요. 자, 이렇게 해서 어법 문제 이십팔 번에 대한 검토를 끝내겠습니다.